입니다.
네.
맞춰야지 이번엔.
석가탑은 그림자가 없는 탑이라 하여 이것이라 불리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림자가 없는 탑이라 하여 이것이라 불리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오케이.
자, 그림자가 없는 탑이에요.
아, 이거 너무 쉬운데요?
아까 뭐 얘기했었는데 형이?
자,
아까 뭐, 뭐 얘기했는데?
자, 그림자가 없는 탑입니다.
자,
야, 정말 이 정도밖에 안 돼?
자, 그림자가 없는 자.
야, 이거는 그냥 문제 답이 있잖아.
자, 그림자가 없는 탑이에요. 자, 우리 종국 씨 한번 볼게요.
무영탑입니다.
자, 무영탑.
네.
자, 다음은요?
무영탑입니다.
자, 무영탑.
네.
자, 다음은요?
무림탑. 무림탑.
야, 뭐 소림사야? 소림사냐?
아, 무영탑.
네,
자, 무영탑.
어,
자, 우리 지석삼 씨요?
예.
무영탑. 자, 지효 씨.
무그리. 무그리.
그림자, 무그림.
무그림.
아, 근데 나는 지금 지효가 충격적인 게 뭐냐면은 오늘 제 수업을 제일 열심히 들었고 한 달 전에 방문을 했는데
와, 진짜 열심히 했어요.
저 알아요.
어디 있습니까?
저 위에.
오, 많이 한대.
아니 저 저는 일 년 전 엄마랑 와서
여기 왔었어?
왔었구나.
네, 와서 들었었어요. 너무 재밌어요, 오빠.
너무 재밌죠?
너무 재밌어요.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무엇보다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어머니랑 불국사를 방문을 한 달 전에 방문을 했는데 아, 지금 지효 씨 이거 어떻게 무그림? 예.
아, 네. 죄송합니다.
자, 그러나 중요한 건 잊지 않으면 돼요. 무슨 탑이요?
무영탑.
자, 무영.
삼 층 서탑이라고도 합니다.
없을무의 그림자 영입니다. 그림자가 없다. 무영탑이에요.
준 건데 그냥.
문제 하나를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무영탑에 얽힌 자, 그 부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
이거 아까 많이 틀렸다.
내가 정말 너무 많이 틀려가지고.
어, 잠깐만.
<laughs> 헷갈릴 거야. 아까 많이 틀렸지. 길 가면서.
자, 자, 좋습니다.
맞는 것 같아요. 아, 헷갈렸다. 헷갈렸다.
음.
이거 아닌가?
자, 이 정도만 알아도 오늘 불국사 투어 여러분 진짜
아, 그럼요.
이거 과부하야, 과부하. 너무 많이 했어.
네.
어, 난 여기까지야. 이제 다음 거는 못 넣겠어, 머리에.
바뀌죠? 자, 정답을 한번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국관장부터 한번 볼까요?
아사달 아사녀입니까?
자, 아사달 아사녀 정답. 자, 양세찬 씨.
예.
맞아, 맞아.
자, 아사달 아사녀 정답. 자, 양세찬 씨.
예.
아사달 아사따라고. 아사달 아사따라고.
야, 아사따가 뭐냐?
아사따가 뭐야?
야, 이씨. 웃길라 그랬지.
아니요.
야.
나 아사 딸인가?
아사딸 아사녀.
아.
자, 다음. 야, 아사딸 아사딸. 아사달 아사녀. 자, 다음이요.
네, 저도 정답입니다.
아사달 아사녀. 자, 지효 씨. 자, 지효 씨.
얘 또, 얘 또 틀렸네.
자, 지효 씨. 자, 한 달 전에 불국사 오신 분인데요.
또 해냈니? 또 해냈어.
자, 볼게요. 자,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보여주세요.
이건
뭐야?
아스날 프리미어리그야.
야, 이거는 하하 거를 그 아스달 아스널을 야.
야, 씨.
아스달 아스널을 야.
진짜야?
아, 자꾸 외쳐가지고
아니 야.
저는 인정이
아니
그러잖아.
누가 다 못, 어떤.
지효야, 이거 왜 너는 정답은 다 지우고 옆에서 떠드는 다른 소리. 아스달 연대기하고 아스널을. 자, 일단 여러분들.